服务员买单.服务员, 네, 종업원 买单 계산할게요. 자, 服务员 대신에 你好 해도 되겠죠? 저기요, 你好买单. 자, 单은 单子, 영수증이라는 뜻이고요. 买 사다입니다. 영수증을 사다. 다시 말해서 계산할 테니 계산서 갖다 주세요 라는 의미예요. 자, 买单과 같은 표현이 结账이 있습니다. 结账, 네, 账, 장부를 결산하겠다. 이 말은 계산서 갖다 주세요. 네. 중국은 식사한 자리에서 계산합니다. 대부분. 자, 一共520块. 네, 一共 모두 합쳐서 토탈 520块钱. 네, 钱이 생략됐네요. 돈이 생략됐어요. 520块钱. 520위안입니다. 네, 우리나라 돈 가치로 88,400원. 네, 9만원 안 되네요. 인민폐 100위안, 100元. 네, 우리나라 가치로 17,000원이에요. 你怎么付款? 당신은 어떻게 지불하시겠습니까? 付款. 좀 어려운 표현이죠. 付 지불하다고요. 款은 여기서 돈이에요. 네, 付钱이에요. 怎么付钱啊? 어떻게 지불하겠습니까? 현금으로 하겠냐? 뭐 카드로 하겠냐? 위챗으로 하겠냐? 现金, 네, 현금이요. 네. 근데 이제 중국은 보통 QR코드로 결제하는 것이 보편화되어 있죠. 네, 자, 다시 보겠습니다. 종업원, 여기 계산이요. 服务员买单. 자, 모두 합쳐서 520위안입니다. 一共520块钱. 자, 어떻게 지불하시겠습니까? 你怎么付款？付钱？你怎么付款? 현금이요. 现金。
4. 계산. 저기요, 계산할게요.
服务员，买单。
一共520块，你怎么付款？
现金。
服务员买单. 네, 종업원 여기 계산이요. 服务员买单 혹은 你好买单.结账. 네, 服务员结账.结账。服务员结账。在哪儿买单? 네, 在哪儿 어디에서요? 哪儿 어디. 의문 대명사이죠. 在는 전치사예요. 어디 어디에서. 在哪儿买单? 네, 어디에서 买单 합니까? 계산합니까? 在哪儿买单? 네, 服务员在哪儿买单?
실전 연습. 저기요, 계산할게요.
服务员，买单。
服务员，结账。服务员在哪儿买单？
현금이요. 现金. 네. 자, 카드 결제요. 刷卡입니다. 네, 刷는 닦다, 긁다예요. 卡는 카드. 네, 카드를 긁다. 刷卡. 微信. 네, 위챗이죠. 支付宝 알리페이입니다. 자, 동사는 扫예요. 扫. 원래 이 한자가 청소 쓸 소자입니다. 打扫 할 때 扫예요. 위챗으로 이제 스캔하는 거죠. 네, 扫微信,扫支付宝. 그럼 알리페이로 결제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支付宝가 있어요. 네, 알리페이고요. 微信 위챗입니다. 자, 이것으로 QR코드로 결제하죠. 스캔해야 되죠. 그래서 동사를 扫를 씁니다. 그래서 요 두 개는 扫라고 해야 돼요. 扫微信 그 위챗으로 스캔하겠습니다. 결제하겠습니다. 扫支付宝 알리페이로 스캔하겠습니다. 이 말은 결제하겠습니다. 네. 자, 다시 보겠습니다. 현금으로 계산하겠습니다. 现金. 카드로 결제하겠습니다. 刷卡. 위챗으로 결제하겠습니다. 扫微信. 알리페이로 결제할게요. 扫支付宝.
현금이요.
现金。
刷卡、微信、支付宝。